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서 어, 말씀과 동행하여 순간순간 하나님의 통치를 느낄 수 있는 음, 귀한 제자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한 구절 나눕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 앞에 귀신이 들려서 눈 먹, 눈이, 눈이 멀고 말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 그를 우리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이후에 그는 말하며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놀라운 광경을 지켜보던 바리새인들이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예수의 안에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임재하여서 어, 저 귀신을 쫓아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단이 사단을 쫓아내는 것이면 그 한 나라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는 건데 그래가지고 사단의 나라가 온전히 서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시며 그 나라의 개념을 그대로 이어받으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내가, 예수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바로 지금 막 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러면 이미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라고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올 것에 대하여 초청하며 그들도 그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즐길 수 있다라는 참으로 사랑의 큰 어, 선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저는 이 성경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기 직전에 성령 하나님께 이끌려 광야로 나가셔서 사단의 시험 세 가지를 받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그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시지요. 성령에 이끌려 나갔다라는 표현은 말씀으로 물리치시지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라는 간접적인 놀라운 증거의 말씀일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굳이 하나님의 성령의 힘, 성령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과 싸워서 사단의 그 힘과 싸워서 사단을 물리치는 것이라면 이미 하나님 나라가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다른 것으로 많이 이루어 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보이는 모습으로, 업적으로, 우리의 사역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할 수 있고 이루어 드릴 수 있고, 그러한 일을 하는 우리들은 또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오늘도 말씀을 드립니다만, 성경책에서 하나님 말씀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진실한 하나님 나라는 그러한 우리들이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어떠한 외적인 어, 방향성의 바깥으로 표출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님 말씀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그것보다는 우리들 마음속에 있음을 다시 한번 오늘 하나님 말씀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귀신을 싸워서 이긴 것이 하나님 나라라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본받고 그처럼 살아드리려고 하는 제자들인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서 우리들의 마음을 지배하려고 하고, 우리들의 입술을 언 말을 지배하려고 하고, 우리들의 행동을 지배하려고 하는 사단과 싸워서 이기기 위하여 몸부림치려고 하는 우리들 안에 영적인 거룩한 싸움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들한테 충만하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사실 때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통치를 느끼시며 성령 하나님의 힘을 힘입는 기도를 쉬지 않고 하심으로 내 마음속을 지배하려고 하는 나쁜 정욕과 싸워서 여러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럴 때 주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충만히 있음을 깨닫고, 조금은 피곤한 하루를 오늘도 또 살 것이지만 그 승리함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들에게 충만하게 있으므로 우리들 마음속에 희락이 정말 가득할 수 있도록, 정말 행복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만끽하실 수 있는 아, 그러한 승, 아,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